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520i예요. 5 시리즈 중에 아무래도 요게 가장 많이 팔리겠죠. 530i랑 i5까지 저희가 시승 쫙 하면서 뭐 제로백 3.8초인데 으악 하면서 뭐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좀 비싸잖아요. 대부분 5 시리즈 E클래스 사실 때 그냥 2000cc급 모델 요런 거 많이 사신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걱정거리가 하나 있지. 520i 이거 차체도 더 커지고 뭐 그랬는데 2리터 가솔린 터보 190마력 요거 좀 약하지 않겠어? 답답하지 않겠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뭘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어. 대충 짐작하기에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뭔가 이렇게 더해주고 막 이러면서 뭔가 경쾌하게 나가는 힘도 좀 더해주고 약간 이러는 것 같은데 하여튼 안 답답합니다. 오히려 530i보다도 이게 그냥 더 밸런스가 좀 더 맞는 듯하냐, 요 정도면 적당하고 괜찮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190마력인데 신기하게 잘 나가. 막 잡아먹을 듯이 달릴 거 아니라면은 충분합니다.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신형 5 시리즈 디자인 설명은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만 딱 보죠. 그리고 요게 짙은 남색이기 때문에 요 5 시리즈의 디자인이 그렇게 잘 나타나진 않지만 요런 컬러를 또 많이 사시잖아요. 눈에 튀는 거나 요런 거 좀 안 좋아하시는 거. 그러니까 밝은 색 사시거나 뭐 좀 튀는 색깔 요런 것들 좀 싫어하고 그냥 출퇴근용으로 이렇게 타시는 분들 좀 검은색이나 뭐 짙은 회색이나 짙은 남색이나 뭐 요런 거 많이 사시는데, 근데 이게 정중해 보이고 약간 좀 진짜 세단처럼 보이는 컬러긴 하는데 신형 5 시리즈의 디자인적인 특징이 막 드러나진 않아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이게 이제 검은색 가니쉬, 검은색 장식으로 뭐 요런 데들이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남색이랑 검은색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가지고 요런 디테일들이 예쁘거든요. 요런 디테일들. 뒷범퍼도 뒷범퍼 밑에 요렇게 이렇게 된 디테일들이 예쁜데 이제 남색이랑 검은색이랑 별로 대비가 안 되기 때문에 5 시리즈만의 디자인적인 장점이 잘 드러나진 않아요. 게다가 이거는 520i M 스포츠 패키지거든요. 그러면은 좀 더 멋있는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잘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저도 그냥 어느 중소기업 이런데 부장님이고 연봉이 어느 정도 되니까 그냥 출퇴근용으로 5 시리즈를 산다 그러면은 저도 이 정도 컬러를 살 것 같아요. 기업의 부장님 답잖아. 그냥 튀는 거 싫어하고 소나타를 사도 검은색, 그랜저를 사도 검은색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꽤 많죠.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조금 조언을 드리자면은 좀 밝은 색이 5 시리즈의 디자인을 잘 받아주기는 합니다. 게다가 이번에 5 시리즈는 5m가 넘는 엄청난 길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천정도 조금 높아졌어. 길어지고 조금 높아지고 이러면서 여기 이제 검은색으로 장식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밝은 색이고 그러면은 차가 상당히 늘씬해 보이고 좀 슬림해 보이고 그런 역할이 있는데 이게 남색이랑 검은색의 차이니까 저는 추천을 안 해드리지만
야, 세단은 검은색이지. 세단은 짙은 남색이지.
하시는 분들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미디어오토.
신형 5 시리즈의 디자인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긴 선을 주로 써서 세단의 정중함을 아주 깔끔하게 표현을 했다. 깔끔한 수트를 입은 아저씨처럼 깔끔하게 하고 앞부분에 kidney grille 요런 데서 이제 장식을 빡빡 넣었죠. 장식이 들어가는 데서는 빡 들어가고 나머지는 깔끔하게 요런 식으로 이제 세단의 멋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참고로 5 시리즈는 6,880만 원부터 시작이 돼요. 520i 가장 기본형 모델이 6,880만 원. 근데 요거는 520i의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450만 원 비싸진 거에 요거 들어갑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에 요렇게 조명 들어가는 거, Iconic Glow라고 하는 kidney grille을 요렇게 테두리를 감싸고 있는 조명이 M 스포츠 패키지부터 7,330만 원짜리부터 들어갑니다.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만의 이런 멋있는 장식들, 앞에 옆에 뒤에 붙은 M 스포츠 패키지 장식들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에 좀 스포티한 휠, M 마크, 그리고 M 전용 브레이크, M 전용 서스펜션까지. 그리고 실내에 들어가면은 하만카돈 오디오, 그 다음에 헤드라이너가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는 직물로 이렇게 지붕이 감싸져 있는 거, 그리고 운전대가 가죽으로 쌓여져 있는 거, 요렇게 해서 450만 원이 비싼 거거든요. 요 정도 가격 차이면은 과한 건 아니고요. 그냥 적당한 가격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신형 5 시리즈 중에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도 요겁니다. 7,330만 원짜리 520i M 스포츠 패키지, 이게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네, 요 7,330만 원짜리 거의 베이스 모델이라고 해서 뭐가 빠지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장치들, 대부분의 장식들, 대부분의 좋은 것들 다 들어가 있어요. 헤드램프도 LED 헤드램프에 파란색 장식 이렇게 들어간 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방향지시등 넣으면은 마치 뭔가 그냥 껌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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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아니고 아날로그틱하게 껌뻑 껌뻑 거리는 요런 것까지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약간 BMW에서는 이게 되게 멋있다라고 해서 약간 요렇게 요렇게 하는 식으로 넣었다고는 하는데, 이렇게 할 거면은 그냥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은 들어요. 이게 볼 때마다 멋있다고 이거를 이렇게 했나, 그냥 껌뻑껌뻑 하는 거랑 차이가 뭐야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게다가 이거는 사실 그냥 껌뻑껌뻑보다 이렇게 길면은 요런 데는 스르륵 스르륵이 훨씬 낫지 않아요? 띠리릭 띠리릭. 520i에는 19인치 휠부터 들어가요. 6,880만 원짜리 가장 기본형 모델도 19인치 휠입니다. 근데 요거랑 생긴 거는 조금 다르죠. 요거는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19인치 휠. 그래서 이제 M 마크도 들어가 있고 약간 마이너스 휠 같은 느낌도 들면서 스포티해 보이죠. 그리고 여기는 요거는 다 플라스틱 커버예요. 회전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세차게 돌아가는 바깥쪽 부분은 플라스틱 커버로 이렇게 막아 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는 파란색 M 스포츠 브레이크, 그리고 그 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M 스포츠 전용 서스펜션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19인치 휠이면 상당히 큰 휠인데 차체가 워낙 커지고 옆에 철판도 별 장식 없이 깔끔하게 됐기 때문에 19인치만 해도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아요. 18인치, 17인치 휠이었으면 상당히 옹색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19인치 휠인데 커 보이지는 않는다. 신형 5 시리즈를 사실 때 6,880만 원짜리도 괜찮아요. M 스포츠 패키지 없어도 나쁘지 않아요 라고 말씀드리려다가 뒷모습을 보면은 뒷모습에 요런 장식들 있잖아요. 요런 장식들.
이런 장식들이 M스포츠 패키지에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모습 때문에라도 M스포츠 패키지 450만 원은 더 내는 게 좋다. 그리고 잠시 후에 실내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하만카돈 오디오 때문에라도 M스포츠 패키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미디어오토.
아, 저희도 몰랐는데 저희가 촬영 내내 지금 시동이 걸려 있었는데 공회전 상태가 꽤 정숙해요. 자, 실내가 상당히 널찍하고, 그리고 여기 대형 화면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12.3인치, 14.9인치 커다란 화면이 커브드로 딱 되어 있어서 최신형 차를 타는 듯한 느낌이 딱 들면서 시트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키는 이렇게 생겼고요. M 스포츠를 상징하는 요 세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는 별다른 기능이 없는 키이고, 여기 가운데 휴대폰을 두 개 충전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제 요쪽만 충전이 되고요. 예, 요쪽은 그냥 휴대폰을 놔두는 자리. 그리고 뭐 크리스탈로 여기 뭐 iDrive 요런 거 돼 있는 거라든가, 요런 거는 크리스탈이 아니네요. 금속 느낌 낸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런 것들은 조금 차이가 나는데 뭐 나쁘진 않아요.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컵 홀더 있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에어컨이 나오면서 바람 방향은 요걸로 조절을 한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운전대 따뜻하게 하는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반자율주행 하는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차선 유지 장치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시트도 가죽처럼 보이는 인조 가죽 시트. 그리고 인조 가죽이라도 요즘에는 성질이 좋기 때문에 타공을 해도 장시간 써도 구멍이 더 커진다거나 뭐 이런 일들이 없기 때문에 인조 가죽에도 타공을 해서 통풍 시트 다 기능을 넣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리뷰했었던 i5랑 530i xDrive, 여기에는 인터랙티브 바라 그래가지고 여기가 막 반응하는 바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근데 520i 기본형 모델에는 그거는 안 들어가 있어요. ambient light 정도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이 막 반응하고 그러는 건 아니고 그냥 조명으로만 이렇게 들어온다. 저는 뭐 요 정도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제가 보통 뭐 이렇게 운전을 하지만 뒷좌석에 가족들 태우거나 뭐 이러면은 제가 조금 타이트하게 앉겠죠. 요 정도로 운전을 하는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2개 반, 3개 요 정도 들어가는, 뒷좌석도 상당히 넉넉하게 앉을 수 있고 머리 위 공간도 스치지 않아요. 머리가 닿지 않아요. 엉덩이를 막 이렇게 넣어서 안전키를 늘려서 앉아도 머리가 안 닿아요. 쿠페형 스타일로 뒤를 날렵하게 했는데도 머리 공간이 꽤 여유가 있어. 뒷좌석은 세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엉덩이가 툭 파묻히면서 안정되게 딱 앉을 수 있고, 뒷좌석 유리가 밑까지 다 내려가네요. 팔걸이 있고 뭐 요 정도예요. 그리고 천정은 열리지는 않고 이렇게 유리로 시원하게 되어 있고 가림막 정도가 이렇게 전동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리진 않아요. 뒷좌석 에어컨 송풍구라든지 뒷좌석 열선, USB 뭐 이런 것들도 뒤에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각 시트 뒤에도 USB와 여러 가지 장치들을 추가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런 장치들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가볼게요. 자, 트렁크는 뭐 요 정도면은 전동식 트렁크 있고 뭐 요 정도면은 뭐 부족하지 않죠. 그리고 뭐 요런데 쇼핑백 같은 거를 걸 수 있는 고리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뭐 작은 수납 공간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들쳐지지가 않네요. 요 레버를 당기면은 이렇게 해서 길고 큰 짐을 실을 수도 있습니다. 엔진룸은 레버를 두 번 당기면 2000cc 엔진룸이에요. 4기통. 그리고 이거 커버가 있고 여기에는 흡음재라든가 그런 게 없는데 흡음재가 없어도 소음 관리가 제법 잘 됐기 때문에 이걸 안 넣으면서 이렇게 뭐 설계를 한 것 같아요. 별 볼 일은 없어요. 그냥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 그리고 48V 마일드하이브리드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스타트 모터 이렇게 찍찍찍찍 하면서 시동 걸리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뭐가 뭔진 모르겠는데 뭔가 48V 모터가 힘을 막 보태주는 것 같아. 190마력인데 경쾌하게 잘 나가. 얼마나 경쾌하게 나가는지 직접 달려보겠습니다.
미디어오토.
네, 달려보기 전에 저희 누님을 들어보죠. 하만카돈 스피커인데 세팅이 참 잘 됐어요. 요 정도 하만카돈이면 할만하다. 별도의 튜닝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음악이 괜찮습니다. 촉촉하고 단단하고 뭐 하만카돈 이 정도면 됐지 뭐. 어지간한 분들은 요 정도면은 튜닝 안 하셔도 됩니다. 오디오 요 정도면 괜찮다라는 소리 나오는 그 정도 시작 시점 정도로 보여요. 공간감까지 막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근데 소리는 생생하다. 저음도 상당히 센데 뭐 내장재가 울리거나 뭐 이러지도 않고, 사실 BMW 7천만 원 넘는데 뭐 내장재가 막 저음이 나올 때 울리고 그러면 차 그만 만들어야죠. 오디오는 괜찮다. 하만카돈인데도 요 정도면은 할만하다. 자, 이렇게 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주행 모드 들어가면 뭐 스포츠도 있고요, efficiency 있고 릴렉스 있고 디지털 아트 있고 막 네, 기본적으로 around view 모니터가 다 돼 있어요. 그리고 후진 보조 장치도 다 있어요. 그러니까 막다른 골목 들어갔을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치고, 일단 efficient 모드부터 해볼까요? 서스펜션 감쇄력이나 뭐 딱딱함 이런 거 조절하는 기능은 없어요. 이게 M 스포츠 서스펜션이라서 그런지 승차감이 아주 막 부드럽거나 출렁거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시속 30km로 이 골목길, 조금 울퉁불퉁한 골목길 달릴 때 승차감 나쁘지 않네 정도예요. 그래서 expressive 모드로 한번 해볼까요? Expressive 모드로 하니까 여기 막 ambient light 색깔이 아까 빨강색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뭐 파랑색이 됐다가 노란색이 됐다가 계기판도 바뀌고 여기도 바뀌고 뭐 이렇게 하긴 하는데 뭐 그냥 그래요. 그냥 뭐 컴포트 모드 같아요. 그냥 승차감도 그냥 뭐 평범하고 19인치 휠이기 때문에 휠에서 대부분 뭐 충격이라든가 이런 것들 타이어에서 대부분 좀 받아주는 것 같고요. 런플랫 타이어도 아니에요. 타이어도 말랑말랑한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잔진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제법 잘 흡수를 해주면서 코너링 같은 것들도 잘 가네요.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뭐 1.9톤, 거의 2톤 나가는 세단인데 몸놀림은 BMW예요. 몸놀림은 날렵해. 여기서 이제 스포츠 모드를 한번 넣어볼까요? 변속 포인트가 좀 뒤로 올라가면서 좀 고RPM까지 쓸 수 있도록 해주고요.
190마력인데 부족하지 않다고 얘기했던 게 이런 거죠. 경쾌하게 잘 나가요. 막 욕심만 내지 않으면은 그냥 나쁘지 않아요, 그냥. 자, efficient 모드로 30km, 예, 슬슬슬슬 갑니다. 예, 뭐 승차감 뭐 괜찮아요, 괜찮아. 핸들링이 상당히 좋습니다. 1.9톤짜리 5m가 넘는 세단인데 돌리는 대로 그냥 쭉쭉 들어갑니다. 오, 핸들링 좋아요. 오, 이게 사륜구동이 아니고 후륜구동이거든요. 예, 후륜구동의 특징이 아주 명확하게 나오면서 BMW는 BMW예요. 오, 야, 이거 핸들링 괜찮다 이거. 와, 예, 다이나믹합니다. 다이나믹해. 와. 띠리릭 띠리릭. 자, 이렇게 신호대기 때 시동이 꺼질 때도 부드럽게 꺼지고요. 예, 다시 출발하려고 이렇게 할 때, 예, 거의 2톤의 무게에 190마력이면은 조금 답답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48V가 뭘 도와주는지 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190마력 치고는 경쾌하게 잘 나가요. efficient 모드인데도 그냥 뭐 잘 나가죠, 여유롭게. 그리고 과속방지턱을 넘어갈 때 조금 빠른 속도에서도 이번에 5 시리즈는 BMW적인 그런 팽팽한 느낌이라든가 뭐 이런 것까지 막 이렇게 막 들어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편안한 가족형 세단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서스펜션은 M 스포츠 서스펜션이라고는 하지만 과속방지턱 넘을 때도 서스펜션이 늘 긴장돼 있는 듯한 그런 BMW적인 서스펜션의 그 느낌은 있어요. 스포츠 모드를 넣으면요, 스포츠 모드 넣자마자 이거 막 굵어지면서 엔진 RPM을 좀 고 RPM으로 씁니다. 이거도 <laughs> 달리는 맛이 나네. 엔진 사운드도 다이나믹하고요. 어차피 530i도 4기통이거든요. 네, 이것도 4기통. 그냥 100이랑도 똑같아요. 530i는 6기통이었을 때 530i가 와 정말 부드럽고 막 그랬는데 4기통으로 간 다음부터는 사실 530i가 좀 거칠어졌거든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어차피 4기통이면은 그냥 520i가 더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핸들링은 아유 좋다. 자, 여기서 시속 100km까지 해볼게요. 제원표상에서는 8.1초 걸린다고 나오거든요. 좀 몸무게 나가는 사람 2명 탔기 때문에 조금 늦춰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출발합니다. 준비됐죠? 자, 하나, 둘, 셋. 8초 59. 8초 59. 8.6초네요. 8.6초. 뚱뚱한 사람 2명 타고 짐도 싣고 뭐 그러니까 조금 늦춰지긴 했는데 터보렉 같은 게 없어요. 거의 48V 모터가 이렇게 좀 뭔가 도와주는 것 같아. 전기 모터가 뭔가 이렇게 초반에 뭐 해주는 느낌이 들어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번에 530i xDrive 탔을 때보다 이게 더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띠리릭 띠리릭. 아, 근데 저는 그냥 예전처럼 그냥 컴포트 모드, 뭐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그렇게 있는 게 낫지, 뭔가 총체적인 분위기로 이렇게 하는 게 나 이게 아직까지 <laughs> 이게 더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버튼으로 약간 내가 아저씨라서 그런가? 야, 내가 아저씨라서 그런가 봐. 이거 별로 이 정도 친절함까지는 내가 바라질 않아. 자, 반자율 주행 장치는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그냥 시작이 됩니다. 그냥 속도 조절만 하면 돼요. 앞차와 거리 이렇게 감지해가지고 지가 알아서 이렇게 그냥 가죠. 예, 그냥 뚜벅뚜벅 그냥 가. 그러다가 이제 여기 노란색하고 여기 노란색 하면 이제 운전대 잡아라 그랬을 때 터치식입니다. 이렇게 흔들지 않아도 돼. 손을 닿았다고 감지만 되면은 손을 잡은 걸로 이렇게 하는. 그래서 이렇게 손만 얹고 가면은 그냥 뭐 강릉까지 그냥 가는 거죠. 요 정도 곡선이나 뭐 이런 것들은 곧잘 지가 혼자서 알아서 다 가요. 그리고 시속 90km 달릴 때 뭐 바람 소리라든지 바닥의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뭐 그냥 괜찮습니다. 프리미엄 세단 탄다는 느낌은 충분히 들어요. 이번 5 시리즈는 저는 520i가 가장 좋다. 이제는 530i보다는 520i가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523D는 제가 안 타봤는데 뭐 디젤은 사실 마음속에서 다 떠나갔죠. 경유가 그렇게 뭐 휘발유보다 확 싸지도 않고 요거보다 파워가 더 괜찮으니까 잘 나가긴 하겠는데 520i만 해도 충분하다, 괜찮다, 오디오도 괜찮다, 생긴 것도 괜찮다, 괜찮다. 요 얘기까지 전해드리면서 520i M 스포츠 패키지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